니까 서로 한 번씩 밀어주게 될 거야. 오, 브라보. 브라보. 잘 찍어. 그렇지. 평생 추억이다. 그렇지.
머리가 좀 나는 것 같아.
잘생겼어. 그렇지.
여기가 젊어졌는데.
그렇지. 일정 밀어.
나기는 나는데 이게 오래 가서 길어져야 되는데.
아, 여긴 조금 메꿔졌어.
아니 그러니까.
파이팅! 아, 오케이, 파이팅.
머리 있을 때 찍어야지.
자, 머리 자르기 전 소감을 한번 얘기해봐. 아유, 예, 멋있게 남자는 멋있게 하는 거야, 남자는.
군대는 진짜 가는 거 아닌 거 같아.
군대는 가는 거 아닌 것 같아? 군대 가야 돼. 알았어. 내가 이거 진짜 멋있게 편집해가지고. 그러지. 보기보다 어렵죠.
네.
그럼 이게 쉽지 않아, 미는 게. 브라보, 잘했어.
하나만 더 할게요.
어.
여기 찍어봐봐.
밀린 소감.
아, 보기 싫다.
아니, 더 멋있게. 보기 싫다 말고 남자답게.
예.
그렇지. 예. 아, 그래도 축하합니다. 라든지.
축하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이제 여기 찍어.
저 들어와 빨리. 그래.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화이팅 한번 하자. 남자니까. 자, 하나, 둘, 셋.
대한민국 화이팅!
화이팅! 그렇지.